고야드 지갑 대신 루이까또즈와 헤지스 반지갑을 비교 분석합니다. 남자 선물 추천을 위한 가성비 좋은 지갑 정보와 RFID, 가죽 소재 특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소가죽 지갑으로 스타일과 안전을 동시에 RFID 차단 기능으로 카드 정보 보호는 기본, 20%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적인 수납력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루이까또즈 남성 반지갑. 시그니처 로고가 돋보이는 특별한 디자인. 지금 53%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59,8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루이까또즈 남성 반지갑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소가죽과 멋스러운 투톤 스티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전하세요. 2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루이까또즈 남성 반지갑과 카드지갑 세트를 만나보세요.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소중한 분께 감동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34% 할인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헤지스 남성 반지갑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컬러 배색 사이드라인이 돋보이는 소가죽 지갑으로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36% 할인된 가격으로 멋과 실용성.